자, 반갑습니다. 밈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우리 시바이누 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지금 굉장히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현재 엄청난 되돌림이 나와주고 있는 코인들이 등장을 좀 하고 있죠. 자, 제로베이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면서 백삼십 퍼센트의 상승이 좀 나와줬고요. 자, 아반티스 코인, 자, 또한 제로지 코인 마찬가지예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제로엑스 코인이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 이천이십삼 년도 업비트에 상장했을 때 상장가 가격보다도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반등의 기미가 나와주고 있지 않은 상황이에요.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미 기관과 세력들, 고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바이누 코인의 엄청난 되돌림, 미친 반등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분이 나와줄 텐데, 여러분들이 해당 일정을 놓치게 되면은요, 절대 시바이누 코인의 탈출을 못하시고요, 수익으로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영상 제가 모든 내용을 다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집중해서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정중하게 요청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 의리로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은 언제 나와주느냐, 자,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자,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집중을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자, 첫 번째 시바이누 코인의 이슈부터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시바이누 코인 거래소 물량 팔조 개가 증발을 했습니다. 자, 또한 얼마 전이었죠? 시바이누 코인 거래소에 있는 물량 백사십칠조 개가 증발을 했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누군가는 지금 거래소에 있는 물량을 개인 지갑으로 다 쓸어 담고 있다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래소의 물량이 바닥이 나는 이유는 뭡니까? 결국에는 시바이누 코인의 큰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고 예상하는 투자자들, 혹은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한 고래들, 기관들의 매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래소의 물량이 바닥이 났어요. 자, 이도 그럴 것이 한 가지 지표를 살펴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고 계신 차트는요, 바로 시바이누 코인의 이십사 시간 활성화 지갑 주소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활성화 지갑 주소가 뭐냐? 지금까지 시바이누 코인을 담고 있지 않았던 신규 가상화폐 지갑 주소가 늘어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말은 뭡니까? 거래소에 있는 물량을 해당 지갑 주소로 다 쓸어 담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하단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시바이누 코인의 활성화 지갑 주소는 열려왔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그런데 말도 안 되는 그래프가 그려졌어요. 언제 그려졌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달과 십일월 달 사이에 보이세요, 여러분들? 장대 양봉 보이십니까? 화면상에 다 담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난 장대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지금까지 시바이누 코인을 들고 있지 않았던 기관들, 고래들, 세력들이 시바이누 코인을 개인 지갑으로 쓸어 담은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도 그럴 것이, 자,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전체 거래소의 물량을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보라색 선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의 물량을 나타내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언제부터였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달부터 보이세요, 여러분들? 자, 시바이누 코인의 거래소 물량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바닥까지 시바이누 코인의 물량이 떨어지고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거래소에 있는 물량은 누군가는 다 쓸어가고 있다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세계 일 등 거래소 어디입니까? 바이낸스 함께 살펴보실게요. 자, 보신 바와 같이 바이낸스가 보유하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의 보유량을 함께 살펴보실 텐데, 자, 보이세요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부터, 자, 보신 바와 같이 어떻습니까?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달부터 시바이누 코인의 바이낸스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자, 바이낸스가 보유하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의 물량도 누군가는 다 쓸어 담고 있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현재 바닥까지 떨어진 시점이에요. 자, 거래소에 물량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이 공급 쇼크라는 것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시바이누 코인을 사고 싶어도 물량이 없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공급 쇼크가 터질 때는요, 시바이누 코인에 한 번에 이와 같은 반등이 나와줬을 때 엄청난 폭등이 나와줍니다. 아시겠죠? 자, 자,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의 현재 가격이 바닥까지 떨어지고 있다고 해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한 가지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을 나타내는 지표가 뭐가 있어요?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률이요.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하루 만에 삼백구십일만 퍼센트가 폭등을 했습니다. 역대 최고의 소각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래소에 있는 물량은 바닥이 났고요. 시바이누 코인의 소각이 계속해서 급증을 하면서 희소성은 높아졌고요. 유통량은 줄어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말은요, 결국엔 시바이누 코인의 가치가 상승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한 번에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이 시작이 됐을 때 엄청난 되돌림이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대급 되돌림이 나와줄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현재 기관들, 고래들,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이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엄청난 일정 한 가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빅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의 무빙에 따라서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움직였지만 앞으로는 시바이누 코인의 해당 자체 일정에서부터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일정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쓸어 담고 있는 고래들이 나와주고 있는 것이고요. 시바이누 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이 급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에 다가오는 엄청난 일정은 뭐냐? 자, 지금부터 투자 전략집을 보시면서 상세하게 제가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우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 뭐 해주셔야 됩니까? 자, 이런 시바이누 코인의 완벽한 on-chain 데이터와 지표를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매일마다 올려드리고 있어요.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요, 발빠른 시바이누 코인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요, 시바이누 코인의 투자 전략집을 보시면서 해당 일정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결국에 시바이누 코인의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주된 요소는 뭐냐면요, 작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동안 이 시바이누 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있어요. 자, 디더블유에프 벤처스 어디입니까? 바이낸스죠. 자, 또한 애니모니카, 폴리곤 재단 등 전세계 내노라는 기관들이 이 시바이누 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자, 작년 한 해 동안 시바이누 코인에 투자가 됐던 자금이요, 보이세요? 사조 원이 넘습니다. 막대한 자금이에요. 자, 도지코인에 삼조 원이 투자가 됐었는데 시총이 가장 높은 도지코인보다 일조 원이 더 투자가 됐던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어땠습니까? 해당 사조 원의 물량이 일 년 동안 공식적으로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자, 재단과의 합의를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동결을 시켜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습니까? 한 방에 사조 원의 물량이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엄청난 시바이누 코인의 하락이 나와주기 때문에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lockup을 걸어놓고요, 동결을 시켜놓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앞으로 어떤 일정이 다가옵니까? 자, 분기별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옵니다. 자, 앞으로 지금까지 투자했던 이 사조 원의 물량이 lockup이 풀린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해당 기관들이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잖아요. 자, 그런데 현재 시점이 어떻습니까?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요, 이천이십삼 년도 업비트 상장가보다 아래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완벽하게 저평가가 되어 있고요. 자, 바닥까지 떨어진 현재 시점에서 시바이누 코인의 사조 원 물량을 투자했던 기관들이 본인들의 lockup 물량을 풀면서 현재 수익 실현을 하겠습니까? 절대 안 하죠. 자, 왜 안 해요? 지금 팔면 손해예요. 아시겠죠? 사조 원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는요, 개미들을 태워야 되고요, 유동성을 늘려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해당 기관들이 어떤 기관들이에요? 바이낸스와 폴리곤, 애니모니카 등 전세계 내놓으라는 기관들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시바이누 코인에 있는 호재 없는 호재 다 쏟아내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겁니다. 조용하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거래소에 있는 물량을 개인 지갑으로 쓸어 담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현재 시바이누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뭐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차트 보실 필요 있습니까? 차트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지금부터는요, 시바이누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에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조건 해당 일정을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셔야지만 고점이 물리지 않고요. 자, 이와 같은 폭등이 나와줬을 때 어깨 부분에서 백 퍼센트 익절하고 나오시면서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의 상승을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시바이누 코인의 투자 전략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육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시바이누 코인의 사조 원의 물량이 풀리는 lockup 해제 일정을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무조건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팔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현재 시바이누 코인의 구간별로 평단가를 좀 나눠놨습니다. 여러분들의 각각의 평단가가 좀 다르실 거고요. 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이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각기 다르시기 때문에 자, 이 대응이라는 것도 다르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똑같이 대응하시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구 페이지, 십 페이지, 십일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앞으로 풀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와 목표가, 추가 매수가까지 시바이누 코인 투자 전략집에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뭐예요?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탈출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수익으로 가지고 가시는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요, 현재 뭐 하셔야 돼요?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물을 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현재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물려있는 계좌에 여러분들 물이라는 걸 탈 수가 있습니까? 심리적으로 추가 매수라는 걸 할 수가 없어요. 맞죠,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이라는 걸 타기 위해서는요, 이 확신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이 나와줄 수 있는 확신이 있으셔야지만 현재 물려 계신 계좌에 물을 타실 수가 있으시고요. 추가 매수하시면서 수량을 늘려가시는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투자 대응집 다 받아보시면은요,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앞으로 풀릴 lockup 해제 일정, 자, 또한 앞으로 풀릴 재단 물량의 on-chain 데이터 분석까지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고요. 확신이 생기시는지 아니면 그냥 현재 시점에서 손절을 해야 되는지 직접 한번 판단해 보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시바이누 코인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시바라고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욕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시바이누 코인 투자 대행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가지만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모두 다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면 백 퍼센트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다 받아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현재 시점이 우리 시바이누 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의 일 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입니다. 아시겠죠? 해당 일정 놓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일 년에서 이 년 동안 물린 채로 들고 가야 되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모두 다 전략집 다 받아보시고요. 앞으로 시바이누 코인의 폭등이 나와줬을 때 수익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이 기회라는 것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다시 한번 신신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저는 시바이누 코인 영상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시점이 어떻습니까? 지금 메타가요, 이전에 이천이십오 년도 초기에 상장했던 신규 코인들 아시죠, 여러분들? 알트코인들 상장을 하고 크게 떨어졌던 코인들의 되돌림이 나와주는 메타입니다. 자, 그 대표적인 코인이 바로 이 제로베이스 코인이었죠. 제로베이스 코인 마찬가지로 올해 시월 달에 상장을 하고요, 폭발적으로 하락이 나와줬었는데 엄청난 매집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큰 반등이 나와주는 메타예요. 백삼십 퍼센트의 상승분이 좀 나와줬었고요. 자, 또한 제로즈 코인 마찬가지입니다. 신규 상장했던 코인이고요. 제로즈 코인의 엄청난 매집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현재 어느 정도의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제로엑스 코인이 반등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처럼 초기 상장했던 코인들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메타는요, 금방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코인들에 현혹되시면 안 돼요. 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어보겠다고 물리실 수도 있고요. 해당 트렌드가 금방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급등 나와주는 코인들 가지고 현혹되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시바이누 코인 하나만 가지고도 자, 여러분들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몇 프로라고 말씀드렸어요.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천 퍼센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급등 나와주는 코인 쳐다도 보지 마시고요. 지금부터는 전략지 모두 다 받아보시고 시바이누 코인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준비, 대응을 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도 자, 일 분기에는요, 무조건 밈코인 대불장이 시작이 될 겁니다. 매년 찾아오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자, 밈코인 트렌드가 시작이 됐을 때 가장 먼저 폭등이 나와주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에요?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자, 왜 폭등이 나와줍니까? 그만큼 저평가가 되어 있고요. 크게 떨어졌던 코인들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반등이 나와줬을 때 엄청난 상승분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시바이누 코인 하나만 여러분들 집중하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면은요, 크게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부터 차트는 의미가 없고요. 모두 다 투자 전략집 다 받아보시고 일정 확인하시고 일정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전략집 요청하시는 방법 공일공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시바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은요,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전부 다 받아보시고 지금부터는 전략집을 참고 삼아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시바이누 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임대장이었습니다.